문서의 운기나 어떤 재물의 흐름이 이제 원만하신 거예요. 뭐 인간 물갈이가 되고 정리가 되시는 그런 운이 있어요. 금전을 가지고 들어오는 인덕에 대한 것도 좀 기대를 해보셔도 되겠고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왕꽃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벌써 상반기가 거의 다 지나갔고요. 이제 하반기가 다가왔습니다. 어, 아, 하반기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쥐띠분들은 상반기에 좀 어떻게 보내왔을까요?
네, 이제 쥐띠분들 상반기에 보면 어, 어떤 인덕이나 네, 문서의 운기나 재물의 흐름이 좋았잖아요.
음, 음,
네, 반면에 애정운이나 부부운이나 네, 이성운 네, 조금 나쁘셨던 걸로 보이고 관재나 시비 구설에 이제 휘말리시는 것들이 조금 안 좋았었지 않냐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음, 어, 이렇게 좀, 어, 좋은 것도 있었지만, 어, 안 좋은 것도 있었기 때문에 하반기가 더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제 과거는 잊어버리고 현재가 중요하잖아요. 어, 현재와 앞으로의 미래, 어, 쥐띠분들은 어떻게 좀, 어떤 시간을 보내게 될지 궁금합니다.
네, 이십오 년 하반기에 쥐띠분들, 네, 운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쥐띠분들 좋아지는 부분은요, 문서의 운기나 어떤 재물의 흐름이 이제 원만하신 거예요.
음,
뭐, 어, 걱정하실 정도로 막히고 답답한 것보다 또 흘러가고 원만하시게 넘어가는 그런 운이고, 어떤 식록이나 복록이나 이불록들이 자꾸 생기는 거거든요.
음,
그래도 먹을 녹이 생기시는 거니까, 네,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음, 음,
이제 상반기에도 인간이, 네, 인덕이 작용을 해서, 네, 사람 운이 있었잖아요. 네, 하반기에도 인덕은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되지 않겠나 싶어요.
음,
반면에 이제 연애운이나 애정운기는 조금 나빠지시는 걸로 보이고, 어, 이별이 됐다든지 또는 사별이 됐다든지, 네, 절연이 됐다든지 인연을 끊고 인간 물갈이가 되고 정리가 되시는 그런 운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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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요, 관재수나 이제 시시비비, 너가 옳다 내가 옳다, 구설수나 좀 다투고 시비에 걸려야 되는 등의 말썽이 조금 따라 계실 수가 있으니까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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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건강 조심하세요. 네, 건강수.
음, 음,
네, 아직까지도 작년 날삼재 팔랑 끝에 생일달까지는 네, 건강을 좀 조심해서 가셔야 되겠습니다.
음. 음. 어, 우선 조심해야 될 것들 먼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쥐띠분들이 그냥 사람 쪽으로 좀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다라고 좀 느껴지네요.
네, 이별이 되고 사별이 되고 이제 절연이 되고 인간 물갈이, 인간 정리가 들어오시는 그런 격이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사람 조심도 하셔야 되지만 조금 인간이 정리되시는 그런 시기도 좀 되지가 않았냐라고 보여지네요.
음, 음.
그걸 되게 마음 아파하고 그 끈을 못 놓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어, 과감해져야 되나요?
네. 아, 네. 조금 정리하는 태세는 나쁘지가 않습니다. 네.
음,
보석같이 알아주는 이에 있어서, 네, 인덕이 작용이 되는 거지.
음,
그거 끊긴다고 해가지고, 뭐, 내가 잘못되지는 않고요.
음, 음.
정리도 어느 정도 들어오시는 거고, 인덕도 작용이 되신다고 보셔야 돼요. 음.
음, 어, 그러면 이 정리는 좋은 의미에 속하는 걸까요?
일단 부부, 부부궁이나 이제 애정 운기로 봤을 때 좀 나빠요.
음, 음,
예, 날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뭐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그런 운이 네, 부부운이나 연애 운기, 네, 애정 운기가 예, 자꾸 이별이 되고 사별이 되는 그런 운기라서 대외적으로 뭐, 뭐 주변의 세력이나 친척이나 가족이나 이런 뭐 이제 주변 세력은 나쁘지가 않은데 내 배우자의 이별이나 사별의 그런 절연이나 예, 끊겨야 되고 따로 살아야 되고 나 집 나가야 되고 네, 이런 이별의 운기가 찾아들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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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좋은 부분들은 또 선생님께서 어, 재물이나 그, 그런 쪽으로 좀 상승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생각처럼 이제 걱정하시는 것처럼 네, 좀 막혔던 부분들 네, 생각보다 조금 수월하게 넘어가신다는 거고요.
음, 음, 음,
어, 재물이나 재운이나 그런 흐름이 금전적으로도 조금 잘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 그런 인덕이 금전을 가지고 들어오는 인덕에 대한 것도 좀 기대를 해보셔도 되겠고요.
음.
네, 흐름 자체가 원만하고 좀 수월하다.
좋습니다. 어, 선생님은 정말 많은 사람들의 점사를 어, 어떤 연령에 상관없이 직업에 상관없이 봐주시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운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 무당은 운을 바라볼 수 있잖아요.
네.
백 퍼센트로 따져봤을 때 운이 인생에서 어느 정도로 차지하는 것 같으세요?
또 운칠기삼이라 그러잖아요.
음, 음,
네, 노력이 삼십이고 운이 칠십이라 그러는데, 네, 운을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 그랬어요.
음,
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네, 백 번 싸워도 네, 이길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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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제 운이란 것이 눈에 보이지 않고, 어, 앉을지, 설지, 뛸지, 네, 쉴지, 그 부분만 조금 피해서 가시는 것만도 네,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어, 선생님께서는 이 운의 방향과 흐름을 이제 잡아줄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쥐띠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더 정확한 어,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